2026년 3차 소비지원금 발표 지역 정리.
요즘 3차 소비지원금 이야기 많이 나오죠. 어느 지역인지 알려드릴게요. 제 입을 빠르게 두 번 두드리면 빠르게 알려드려요. 좋아요? 알려드릴게요. 전업시는 전 시민 대상으로 지급해요. 1인당 30만 원이고 지역에서 사용하는 상품권으로 지급돼요. 충북 영동군은 군민이면 누구나 해당돼요. 1인당 50만 원이고 지역 가맹점에서 사용하세요. 충북 보은군은 총 60만 원이에요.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눠서 지급돼요. 충북 괴산군은 1인당 50만 원이에요. 선불카드나 지역 상품권으로 받아요. 전남 보성군은 전 군민 대상이에요. 1인당 30만 원이고 지역 안에서만 사용해요. 전남 고흥군도 전 군민 대상이에요. 1인당 30만 원이고 지역사랑 상품권이에요. 내용이 길다 보니 추가 지역은 방금 올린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아래 제목을 누르시면 돼요. 구독하고 이런 정보 매일 받아보세요. 그럼 안녕!